네, 오전에 좀 주왕산에 도착했는데요. 지금 주차장이 평일인데도 가을 주왕산을 보기 위해서 그런지 차들이 거의 뭐 만차다시피 많이 와 있습니다. 자, 저 멀리 그 주왕산의 멋진 모습이 보이네요. 아, 정말 멋있습니다. 네, 주왕산으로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입구 양쪽엔 그 식당이라든가 뭐 버섯 이렇게 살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있고요. 그리고 이 주차장은 무조건 하루 5,000원 이렇게 돈을 받네요. 그리고 이제 여기 저 아래로 상위 야영 주차장이 있습니다. 자동차 야영장. 이제 그건 이제 국립공원관리공단에서 운영하는 거기 때문에 예약을 하고 캠핑을 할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아직 뭐 단풍이 막 멋지게 들거나 그런 건 아닌데 조금씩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참 멋지네요. 입구서부터 여기 또 이렇게 주왕산의 멋진 모습이 보이니까 아침에 그 안개가 껴서 좀 걱정했는데 지금 날씨가 상당히 화창합니다. 입구에 들어오니 이렇게 사찰에 하나 있는데 이게 대전사인가? 잘 모르겠습니다. 조금 이따 확인해 보겠습니다. 가면서. 아, 참 멋집니다. 단풍도 이쁘게 들었고. 사찰측은 상당히 밑에 위치해 있네요. 아, 매표소가 있는데, 아, 대전사 맞습니다. 대전사가 있습니다. 예, 여기 입장료는 이제 3,500원이고, 신용카드는 저렇게 무인 매표소, 무인 단말기에서 매표를 합니다. 대전사의 모습입니다. 아, 절이 상당히 멋지네요. 예, 많은 분들이 아침부터 주왕산의 절경을 보기 위해 와 있네요. 은행나무도 상당히 새노랗게 물들었습니다. 참 아름답습니다.
자, 여기 커다란 돌탑이 하나 있고요. 계곡 아래에 물이 뭐 굉장히 맑습니다. 바닥이 뭐 환히 다 보이고. 오다 보니까 그 주봉 가는 길 바로 그 다음에 용연 용추 주왕굴로 가는 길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용추폭포 쪽으로 먼저 가보겠습니다. 아, 계곡이 상당히 멋있어요. 예, 입구 쪽에 오다 보니까 아들바위라는 게 있습니다. 이렇게 바위를 등지고 뒤로 돌아서고 왼손으로 돌을 던지면은 아들을 낳는다라는 이 아들바위가 있습니다. 자, 여기 아들바위네요. 아, 돌들을 많이 던졌네요. 계곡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참 이게 70년도, 80년도 같으면은 계곡에 돗자리도 피고 고스톱도 치고 뭐 고기도 구워 먹고 많이 그랬을 텐데, 이렇게 이제 사람이 못 들어가게 되니까 자연이 아주 깨끗하게 회복되네요. 역시 사람은 어딜 가든 이 공해 문제를 일으키는 존재 같습니다. 예, 오다 보니 이제 용추폭포와 주왕암, 주왕굴로 갈라지는 길이 있는데, 이 주왕암을 한번 먼저 들렸다 가보겠습니다. 통일신라 시대 의상대사가 세웠다는 설도 있고요. 여기서 약 200m 떨어진 곳에 주왕굴이 있다고 합니다. 여기를 들려 용추폭포로 가보겠습니다. 아, 조금 아쉬운 거는, 지금쯤이면은 이제 단풍이 절정에 이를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한 일주일 이상은 더 지나야 절정을 이룰 것 같습니다. 그게 조금 아쉽네요.
멋집니다. 약 500m 정도를 계단과 산길로 이렇게 오르니 주왕암이 보입니다. 서기 900년대, 950년 그 노룽이란 분이 대전사와 함께 지었다는 말도 있고, 통일신라시대 의상대사께서 창건했다는 설도 있다는 주왕암입니다. 있고요. 예, 지금 스님의 불경 읽는 소리가 조용히 들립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주왕이 마장군의 공격을 피하여 이곳에 은거하다가 마장군이 쏜 화살에 맞아 후주천황의 꿈을 이루지 못하고 애절하게 죽었다는 전설이 내려온 이 주왕굴이 여기서 한 200m 정도 간답니다. 서기 900년대면, 그리고 통일신라 시대면 뭐 천년고찰이라고 봐도 천년이 넘은 암자라고 봐도 이렇게 생각되네요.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주왕굴 가는 길이 이쪽으로 있습니다. 그리고 이 주왕암 있는 이곳에 바위 절벽들이 좀 특이합니다. 뭐 주상절리 형태로 띄고 있는데, 산속에 이런 주상절리 형태의 바위가 있다는 건 또 처음 봅니다. 정말 신기합니다. 저 절벽 사이에서 석간수가 떨어지네요. 들어갈 수가 없어서 아쉽지만 저런 석간수를 마셔야 정말 건강에 도움이 될 텐데. 네, 이거 주왕굴 산신각입니다. 주왕이 여기 숨어 있다가 여기서 죽음을 맞이했다는 그런 곳인데요. 저 주왕굴 옆으로 이렇게 석간수 같은 폭포가 이렇게 쭉 이어집니다. 주왕산 입구에서 바로 오른쪽으로 용추폭포까지 가는 길이 있습니다. 애초에 갈라졌던 길까지 내려갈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여기는 이제 산길입니다.
뭐 산길은 뭐 힘들거나 그런 것 같진 않고요. 뭐 상당히 잘 되어 있습니다. 산책로처럼. 이곳에 멧돼지와 쇠살모사가 많이 서식한다고 하네요. 조심해야죠. 특히 가을뱀은 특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보다 보니 전망대가 하나 보입니다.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장관입니다. 앞에 정면에 보이는 것이 연화봉, 이것이 병풍바위, 그리고 저것이 툭 튀어나온 게 급수대라는 바위입니다. 아주 멋집니다. 길이 참 이쁩니다. 제 급수대란 바위를 이제 밑에서 보건데요. 단일 바위로서 상당히 거대합니다. 거대한데 이 급수대가 그 주상절리가 가장 뚜렷하게 발달한 곳이라고 하네요. 저쪽에 보면은 주상절리 형태의 모습이 보입니다. 이렇게 확대하면은, 예, 그리고 여기 뭐 옛날에 왕으로 추대받던 김주원이 왕이 되지 못하고 이거 급수대 바위 위에서 대궐을 짓고 살았다고 하는 전설도 있네요. 저기서 어떻게 살았을까요? 이해 불가합니다. 길은 아주 좋습니다. 저희 주왕산은 바위들이 뭐 주상절리 형태도 상당히 많고 바위들이 거대한 그 형태로 상당히 웅장합니다. 웅장하고, 그리고 여기 이쪽에 보니까 이 돌탑들이 많은데, 낙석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자, 이 길을 지나니까 방송이 나옵니다. 낙석이 상당히 많은 곳이니 주의하라는 멘트가 나옵니다. 자, 이 바위들이, 주왕산의 바위들은 진짜 규모가 어마어마합니다. 그 바위마다 주상절리 형태의 모양들이 많이 보이네요. 자, 길에서 내려오니 애초에 갈림길에 있었던 무장애 등산로하고 이 길이 만나게 됩니다. 저기 급수대가 보이고요. 저것이 시루봉 같아요. 똑시루처럼 생겼다고 해서. 네, 시루봉이 맞습니다. 옛날 떡시루와 비슷하다고 그래서 지어진 이름이네요. 네, 용추폭포로 가는 중입니다. 와, 정말 웅장합니다. 이게 뭐 영상으로 봐서는 잘 못 느낄 수 있는데, 정말 멋집니다. 네, 여기 이제 용추 협곡으로 들어가는 길입니다. 양쪽으로 거대한 바위, 그 사이로 길이 이렇게 나서 가는데, 아, 정말 멋집니다, 여기. 드디어 용추 폭포가 나오네요. 총 1단, 2단, 3단으로 되어 구성된 폭포입니다. 시원하게 쏟아지네요. 아, 여기 단풍이 절정에 오르면 정말 아름다운 장소가 되겠습니다. 아, 조금 아쉽네요.
계곡과 나무가 아주 멋집니다. 자, 저기 이제 용연폭포와 절구폭포로 나누어지는데, 먼저 절구폭포에 대한 내용이 있네요. 절구처럼 생겼습니다. 네, 그 절구폭포로 가는 길에 이렇게 또 계곡에 돌탑들이, 참 우리나라 어딜 가도 이렇게 돌탑들이 많아요. 그만큼 소원을 비는 게 많다는 거겠죠. 가정의 행복이든 취업이든 입시든. 자, 예, 절구폭포에 다 왔습니다. 아, 정말 멋진 폭포입니다. 물소리도 시원하고, 이런 절구폭포 앞에는 이렇게 정성스럽게 쌓은 탑들이 있습니다. 아, 이 절구폭포 멋있네요. 봐도 봐도 멋있습니다. 정말 멋진 폭포네요. 자, 주왕산에서 세 번째 폭포인 용연폭포입니다. 아, 마치 댐에서 내려오는 물처럼 아주 웅장하고 상당히 큽니다. 아주 멋있습니다. 네, 가까이서 본 용연동굴의 상부 모습입니다. 아, 저걸 하식동굴이라고 그러는데, 아, 살아 숨쉬는 것 같은 그런 모습입니다. 참 장관입니다. 자, 저희 동굴들은 그 물의 소용돌이로 생긴 건데, 맨 왼쪽에 먼저 생기고 폭포가 후퇴하면서 두 번째, 세 번째 오른쪽 끝에 쪽에 마지막으로 생긴 것 같습니다. 네, 이거 용연폭포는 주왕산의 하이라이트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네요. 정말 장엄합니다. 저 가운데 수심은 상당히 깊어 보이는데, 뭐 시커멓습니다. 자, 여기가 후리매기 입구인데, 그 주봉과 가매봉을 갈 수 있는 그런 입구인데, 보통 주봉이 2시간 플러스 3시간 코스 정도 이렇게 되네요. 대전사까지 갈 수 있는 그런 길인데, 저는 일정상, 시간상 주봉 산행은 생략하고 다시 대전사로 내려갑니다.
야, 여기 바위하고 단풍하고 잘 어울리겠어, 지금.
참 멋집니다. 나무와 계곡, 하늘. 네, 그리고 이제 그 용연폭포까지가 아닌 이제 거기 갔다 와서 가매봉이나 주봉까지 산행을 하게 되면 2시간에서 3시간 정도, 뭐 3시간 반까지 추가로 시간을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정말 멋진 모습입니다. 자, 여기까지 주왕산 여행이었습니다. 자, 그 주차장에 도착했는데, 주차장엔 단풍이 아주 멋지게 들었습니다. 주왕산의 산보다는 주차장의 단풍이 더 멋있네요. 차는 거의 만차입니다. 빈자리가 없어요. 네, 주왕산에 오시려면은 뭐 평일 주말에는 좀 힘들 것 같고 주차하기가, 평일날도 좀 아침 일찍 오셔야 주차를 하고 이렇게 주왕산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득 찼습니다.